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난입니다. 오늘은 뭐 할 거냐? 바로 별거 아니지만 게임, 게임이긴 해요. 그래도 이거는 돈 벌거나 그런 좀비고 게임은 아니고요. 그냥 마크 스킨이죠. 그냥 일단은 처음에는 스킨 만드는 거 앱이 있어요. 마크스킨 제작소 라고 하면 이렇게 뜬 거예요. 처음엔 스티브 있잖아요. 그거를 지우기로 하면 이렇게 지울 수도 있고 이렇게. 근데 여기가 지우면 여기 똑같이 지워지고 이쪽도 위 아래는 그대로예요. 이걸 하면 딱 딱 딱 딱. 이해 안 가신가요? 음, 일단 딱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잖아요. 이 한 곳, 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해 가시나? 아, 이거는 스포인트 같은 거예요. 여기 요거라면 검정색, 이거, 어, 이거라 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. 네, 그 다음 저는 눈꽃소녀를 그려야 되니까 검정색으로 검정색. 모든 것은 다 검정색이에요. 하나, 둘. 이거 좀 아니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색깔을 변조해도 됩니다. 이렇게 살짝씩 살짝씩 연한 것도 섞어서 해주면 더 좋은 방법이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근데 웬만하면 아예 검정색을 일단은 칠하세요. 일단은 이렇게. 이렇게 하면 이쪽 면이 이렇게 다 돼요. 오늘은 다른 스킨님이 추천해 주신 만-, 거를 만들 거라서 하얀색으로. 너무 하얀색이면 아닌 것 같죠? 그래가지고 중간중간마다 중간중간마다 제가 이 뭐지? 하얀색에 파, 파란색 이렇게 넣을 거예요. 그러니까 안심하시고 마음껏 보시고요. 일단은 처음에는 이렇게, 이렇게. 일단은 손이 한, 일단 세 칸 남겨주시고요. 한번.
이러고 아까 전에 이러고 오더니 여기서 이러고 잠을 들었어.
그 다음에 이렇게. 자기가 원한 대로 해주면 좋은 거예요. 근데 아예 다 하얀색으로 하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조금씩 조금씩 하려고 합니다. 이렇게 되면 여기서
너는 어떡해. 이거 시집애 아니야.
이렇게.
밥 먹으러 가서 그 고기를 그렇게 먹더니 물리나 봐. 느끼한 밥 주래. 집에서 밥을 분명히 먹고 나갔거든? 밥을 줬어. 그리고 가기 전에 체리를 주래잖아. 체리를 먹었어. 그리고 집에 와가지고 새우새우 하나 먹고
근데 하얀색은 아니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파란색으로 해도 돼요. 하늘색으로.
그리고 좀 자고 일어나서
눈은 하얀색으로 되어 있잖아요. 그러니까.
김에 밥 같은 거 먹고.
근데 저는 웬만하면 이 색깔 여기에다가 이걸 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더라고요. 이거를 이대로 눈꽃소녀를 만들 거면 이대로 해주시면 되겠어요. 계속 이렇게 반복.
야, 코를 깎았으면 코가 안 보이는 거다. 이렇게 불편해.
아, 그거는 코 아니야. 그냥 깜짝이야.
이렇게 됐죠? 살짝 음, 뭐라고 해야 되죠? 비슷비슷하다고 해야 되는데 살짝 자세히 보면 다릅니다.
어, 이거 없다.
이 첫 번째 거는 이, 육, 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.
여기 있어.
두 번째 거,
세정기 어디다 놨어?
두 번째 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음, 하얀색으로 살짝씩 넣어야 되는 과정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좀 어렵더라고요. 살짝씩 넣을라.
나와버렸어.
저는 하얀색 머리카락, 하얀색 머리카락을 만들 할 거예요. 모자, 취소. 아, 그리고 일단은 먼저 이 색깔을 하시고 여기 누르세요. 그 다음에 여기 물음표 같은 그 뭐지? 종이 같은 그거 있잖아요. 모자 누르면 머리통 나옵니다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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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소리다. 어이, 가사오리.
머리,
짜증나네.
몸통, 팔, 다리. 다리는 아직이니까 그런 거죠.
야, 응.
전체. 원래는 뒷모습이 있어, 있다고 있는데 이젠 없네요. <laughs> 확. 헐. 점점 까매지는군.
재밌어.
뭐?
자기가 알려주는 대로 하니까.
어? 아빠, 아빠 여기 있다. 한별아 있다, 한별이. 한별아. 한별이 여기 있어. 한별이. 뭐야? 뭐야? 아, 한별이. 왜? 이쁜지. 이쁜지.
머리 왜 안 되지? 머리통이? 뭐, 머리 해보자.
한별이 이쁜지.
뭐, 전체? 고장났나?
아, 아, 이거 되돌리기 있잖아요. 그거를 눌러야 됩니다. 앞면이 고장났네. 앞면이. 앞면이 고장났다. 어떡해. 펼쳐보기 하면 이렇게.
응?
응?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요. 저는 앞면이
응?
됐다. 앞면 다시 인적은 안 할래. 다시 해야 돼. 그, 그 뭐지? 이런 둘, 셋, 넷. 그 다음에
알았어.
눈꽃이니까 살짝
알았어, 알았어.
아빠가, 아빠가 정말 괴롭혀. 머리 씻어줘 그걸로 아빠.
이렇게 하면 돼.
이거를 일 단, 이 단, 일 단, 일 단으로 할 거예요.
아파.
그럴까요?
아! 꼬집는다고 아파.
안, 안 할까요? 안 할까? 그냥? 안 하는 게 나을려나?
너 어이없다. 아프다고. 아, 이거?
일단 네 칸을 넘겨주고 그 다음에 치마는 이 색깔.
자, 맞았네. 너도 맞았네. 맞았지? 나는 잘하지?
어, 잘해.
나 꺾어라.
사고 발생했습니다. 사고 발생, 사고 발생, 사고 발생.
이번엔 작다. 어, 사삼 가자. 자, 자,
하드, 하드.
어,
구천육백 원. 나 짜증 난다.
음.
이렇게 됐어요. 그 다음에
아이씨, 갖다 마냐.
<laughs>
진짜.
에이씨.
이게
아니야, 이번 여기까지만 맞춰 맞게 해줘. 사삼점 나와라.
저는 짧은 치마를 좋아해요.
아니야, 이거 똑같어. 이거 똑같은 거야.
그래가지고 다른 분들이 좋아하는 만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사주 나오면은 니는 무조건 맞고. 안 돼. 이 시계. 이거. 아, 우상으로 나올 것 같은데. 아, 불안하네. 사주 나올 것 같은데.
이렇게 옷은 됐는데요.
아, 이거를 맞추면 짝퉁 못 하는 거구나.
음흠.
뭐?
얘네들.
음.
묶어서 가면 돼. 자꾸 줄이랑 출발이랑 줄이랑 딱 맞추면은 안 빠지는데 그 맞추기 힘들어.
하얀색 머리.
이분의 일 확률이 홀딱은 이분의 일 확률이야. 근데 여기는 무조건 사분의 일 확률이고 사분의 이 확률이고 여기는 사분의 일 확률.
하얀색 머리. 응? 하얀색 같지가 않은데? 오른쪽 면. 흡수하면 이렇게 돼요. 참. 세 칸. 세 칸 당겨요. 흉. 이거 각자 똑같이 할 거여서 아직 머리 스타일 안 했습니다. 뒤쪽 면.
응. 영상 보고 있구나. 안 봤어.
여기서는 이 옷 전체 이렇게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위쪽, 아래쪽 펼쳐보기 확인. 이렇게 할 수가 있거든요. 음흠, 제가요 댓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? 댓, 댓글이 없다.
맞았어. 맞았어요.
헐,
자, 어.
어떡해.
완전.
허허. 흑육,
그래서 나는 네가 맞았어. 다 동점.
흑육, 흑육. 여러분, 이 편에서 만나요. 바이. 아, 그리고 눈꽃소녀는 제가 만들어 라고 한 게 아니라 어떤 분이 추천해 주셨습니다.
이게 학교 갔다 오고 애들 피곤해가지고 십 년 그래. 십 년
자, 그러면 안녕. 음.